페로몬 향수요? 성인용품 아니에요?
진짜 많이 독할 것 같아요.
강하고 좀 역할 것 같아요.
청량감이 느껴지는 향인 것 같아요.
이거 아저씨 냄새 나요.
저 이 향기 되게 많이 맡아봤어요.
되게 시원한 향.
아빠가 쓰시는 초록색깔 병 스킨이 있거든요. 그 향기.
근데 이거 남자분들이 너무 많이 뿌리셔가지고 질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이거 향 진짜 진해요.
고독한 아저씨분들 있잖아요. <laughs> 그분들이 뿌리실 것 같고요.
아, 저는 이런 향기 되게 좋아해요.
시골집에 장롱을 딱 열면 나오는 그런 냄새.
제 생각엔 이게 페로몬 향수일 것 같아요.
되게 시큼하면서도 매력 있는 향?
오. 음.
여자들이 쓰는 향수 같아요.
어, 이것도 되게 특이하다.
이건 완전 오빠 향이에요, 오빠 향.
이거 제가 쓰는 향이랑 되게 비슷해요.
대학교 선배 느낌.
잔향이 특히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얘요. 이 번.
일 번.
이 번.
네? <laughs> 말도 안 돼!
아, 그래서.
아, 진짜요?
아, 페로몬 향수라고 해서 되게 자극적이고 셀 줄 알았는데 의외로 제가 좋아하는 향이어서 되게 굉장히 놀랬어요. 이래서 페로몬 향수인가?
제가 원래 향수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인위적인 거랑. 많이만 안 뿌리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실제로 맡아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달콤하고 부드럽고 남자친구가 딱 정장 같은 거 입고 이런 거 뿌리면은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일 것 같아요. 음.